자, 이제 마재윤 그렇게 온갖 대회 우승으로 힘쓸었던 마재윤이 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한 번도 이루지 못했던 태극전사의 빛나는 영예 지금 눈앞에 있어요.
예, 예. 그러나 뭐 윤용태 선수도 뭐 실망할 단계는 아니고요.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정말 누가 최종적으로 WCG 시애틀에 가게 될 것인가. 네. 너무도 큰 관심이 쏠린 장면 아닙니까? 정말 그래서 오늘 현장에 진짜 많은 분들 찾아주셨고요.
그렇습니다. 윤용태도 파이썬만 잡으면 신백두대간은 충분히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맵이거든요. 자, 얼떨 윤용태는 반드시 받아쳐야 되는 것이고요. 마재윤 자신의 그 화려한 경력에 딱 하나 5점. WCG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국가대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 5점 이번에 깨끗하게 지워버리면 됩니다. 3위 5점 상관없어요. 가서 금메달 따면 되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마재윤 선수의 진영부터 보겠습니다. 마재윤 선수 오렌지색이에요. 오렌지색 저그입니다. 마재윤. 다음 이제 이에 맞서는 윤용태 선수의 진영 이것입니다. 파란색 게임스코어 1대0으로 뒤져있는 윤용태 선수의 진영입니다. 한 경기 더 지면 끝이에요.
예. 어쩌면 윤용태 선수는 신백두대간으로 몰고 가는 것만이, 예, 뭐, 유일한 길이죠. 뭐, 어차피 참, 예, 1경기 또 졌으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만, 예, 신백두대간만이 23대 23으로 공식전에 있어서도 저그 대 프로토스가 완전히 이제 대등한 경기를 했고, 이 맵만 하더라도 15대 12, 저거 약간 앞서 있거든요. 예, 그리고 특히, 이 맵에서, 윤용태 선수가 마재윤 선수에게 한 번 진 적이 있습니다. 예, 프로리그에서, 예, 올해 졌죠.
아, 그런가요? 자, 그래서 서력도 해야 되고 또 경기를 일단 원점으로 돌려야 어떻게 올라온 WCG 4강인데 준결승 지고 오늘 아침에 바로 지고 오늘 오후에 바로 지고 또 3, 4전 져서 그냥 미끄러지면 어떡합니까? 4위는 국가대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년 국가대표 선발전의 시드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끝이에요, 그거로요.
자, 마재윤 선수의 overlord는 일단 첫 번째 정찰방 6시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자, spawning pool 건설 들어갔습니다.
예, 11회 지었네, 11회. 예, 11드론째 spawning pool 짓고 가스를 동시에 짓는 빌드 오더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윤용태 첫 번째 정찰 방향 역시 뭐 12시 쪽으로 갔다가 그리고 2시로 이동할 것으로 보이네요. 첫 번째 경기에서는 강력한 하드코어 러쉬를 보여줬습니다만 마재윤의 운영에 막혔었고 잠시 휴식 시간 동안에 어떤 작전을 준비해 왔을지 윤용태. 자, 웬만한 어떤 카드 가지고는 마재윤의 운영에 휘말리기가 쉽습니다.
<laughs> 아, 예.
이미 <laughs> 네.
참 속편한 둘이에요.
네.
예. 얼굴에 그냥 편안함이 그냥, 예, 아주 후광처럼 빛나고 있죠.
starcraft 1위 진영수 그리고 2위 송병구 둘 다 시애틀 가서 그랜드 파이널에서 메달 따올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starcraft 그 메달 국가대표 됐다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닙니다. 메달 못 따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아, 지금 또 윤용태 선수가, 예, 약간 착각을 했거든요. 예, 야, 그 정도면은, 예, 그 저그의 creep 정도는 보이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윤용태 선수가 그것을 지금 확인을 못하고 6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 6시 다 one zealot one probe 가지고 엉뚱한 데로 가고 있어요.
예.
마재윤은
예, 마재윤의 저글링은 제대로 가고 있죠.
네, 저러면 그 입구 쪽 당연히 비죠. 윤용태는 엉뚱한 데서 왔다 갔다 하고 마재윤 선수 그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는 두 기의 overlord가 12시와 6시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막아야 돼요. 네. 입구 쪽 안으로 맞아, 그죠.
예, 저 zealot이, 아, 그래도, 예, 섰네요.
Zealot 하나만. 네.
예.
하나라도 일단, 여기서, 길 열어줬어. 자, 아무튼, 이러면 이제, 저걸 계속 보냅니다.
예. 예, 이거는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 됐습니다.
네.
예.
저 zealot도 어디 갑니까? 6시 갔다 12시 갔다 아무 3분의 1 확률인데 엉뚱한 데만 가고 있어요, 윤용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예, 윤용태 선수의 미니맵이 나오고 있는데, 아, creep이 아슬아슬하게 지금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예.
네.
아슬아슬하게 지금 못 본 모양이에요, 윤용태 선수가.
아무튼 뭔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엉뚱한 데로 가서 입구를 열어주면서 이렇게 지금 휘둘리고 있어요.
예, 요즘은 예, 저글링들이 그 본진에 들어와서 분탕질 치는, 예, 플레이를, 예, 프로토스가 막는 것도 기술이 굉장히 늘긴 했습니다만, 예, 그래도, 예, 직접적인 피해보다도 더 큰 피해가 사실은 있는 거거든요.
네.
질질 끌려다니면서 일꾼도 일 못하는 것도 매우 크고요.
Zealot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미 상처가 심각한 zealot이고요.
예, 똘똘 뭉쳐서 1.4 해주면 금방 잡아요, 저 정도는.
네. 거기에 zealot 잡혔고 아직 마재윤의 공격 끝나지 않았다죠. pylon도 깨지면 그나마 저 zealot 금방 쫓아버리고 자, 마재윤이 지금 추가 병력을 보내지 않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예, 예.
그나마.
그냥 저글링만 들어와도 정말 괴롭습니다. 근데 이 발업 저글링이 프로토스 본진에서 정말, 예, 활개치고 다니면, 예, 정말 일단은 corsair가 나오고 있는 있습니다만, 이거, 예, 또 corsair가 나오기 전에 이거 언파되면,
네. 볼 거 다 보여줘. 이거 unpowered, unpowered. 자, unpowered 못해죠. Unpowered. 게이트 unpowered 됐죠? 그 아래쪽도 unpowered입니까?
예, 예, 예.
아.
Stargate도 unpowered 됐고요. 지금, 예, 지금 새롭게 그 pylon 짓고 있는 것에 어떤 이 에너지 범위, 아, 들긴 들겠네요, Stargate도.
네. 네. 아, 아무튼 근데 지금 정상적으로 진행돼도 마재윤과의 격차를 좁히기가 어려운데 unpowered된 주요 건물까지 있습니다.
예. 저글링에 의해서 휘둘리면서도 뚝심 있게, 아!
어?
에너지 안 닿나 보네요. 예.
아래쪽, 아, 뭐, 아무튼 뭐 취소했는지 어떤지 알 수 없어. 아무튼 뭐 Stargate 만들었는데 놀아요, 지금 이 가난한 때에.
아, 예. Unpowered 그림이 보통 나오는데 그건 아닌 걸로 봐서 취소를, 예.
네. 아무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아, 윤용태.
아, unpowered네요. 지금 unpowered. 예.
아, 윤용태 표정 좋지 않습니다, 지금. 아, 초반에 one zealot one probe가 상대편을 가서 상대편을 가지고 휘둘러줘. 아, 저 이거 쥐락펴락해도 이게 어떻게 할지 모르는 판에 엉뚱한 데 가서, 아, 또다시 고의 갸우뚱.
예, 예. 참 예. 1경기는 정말 마재윤 선수의 무서운 점이 정말 잘 드러난 경기였고, 이번 경기 역시 마재윤 선수는 잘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정말 윤용태 선수의 불운 내지, 약간의 덜 세심한, 예, 이런 면이 <laughs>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네.
예, 정말 윤용태 선수가 마재윤 선수한테 무력하게 만약에 패한다면은 그 점이 사실은 직접적인 패인이라고 봐야겠죠.
네, 상대편 마재윤의 히드라로 체제가 전환이 됐고요. 아, 그 소수 one zealot one probe 윤용태의 초반 유닛 컨트롤이었으면 타격 충분히 주면서 긴장감을 유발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20명에 아직 뭐 한 명 결정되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그 국가대표 2007년 시애틀 가서 전세계 게임 시장을 정복하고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자, 히드라는 나갔다가 다시 원위치. 자, 기본적인 수비를 좀 할 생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플레이는, 사실 그 윤용태 선수에게 있어서는 필수입니다. 필수. 예, 이런 정도 플레이조차 안 나와주면 지금 너무 불리한 거고요.
네. 거기에 윤용태와 상대하는 마재윤 12시 쪽에 확장기지를 하나 더 가져가고 있고요. 자, 확장과 함께 윤용태도 뽑아놓은 zealot 전진시킵니다.
그래도, 예, 지금 윤용태 선수가 마재윤 선수의 확장 의도를 알아차렸는데, 정찰을 통해서. 예, 이거 정말 크고요.
네. 그리고 overlord를 한 개 더 잡아준다면 추가 병력 생산에 또 제한이 될 수 있어요.
예. 예, 이거를 알아차리더라도 조금 늦은 시간에, 늦은 타이밍에 알아차려갖고, sunken이 완성되기 시작하면 윤용태 선수가 저기 사실 건드리기 정말 어려운 거였거든요.
네. 네, 히드라도 구원병력 히드라 4기밖에 안 가거든요. 아, 지금 overlord 영향인지 아무튼
예, 마재윤 선수가 예, 좋은 상황에서 마재윤 특유의 어떤 이 드론 늘리는 타이밍을 살짝 가진 거였는데,
네, 수비병력 더 갑니다. 저글링이죠.
예, 이거는 윤용태 선수 너무 성공적이네요. 그렇죠?
네.
이 멀티를 취소하게 만든 건 정말 크고요.
자, overlord까지 두어 개 잡아줬고, 네.
이야, 정말 좋아요. HP 얼마 안 남은, 예, 그 히드라 찾아갖고 교전 중에 zealot 살짝 붙여주는 이 플레이도 정말 좋았고요.
이 소수 유닛 컨트롤, 아, 윤용태가 교전중 소수 유닛 컨트롤 정말 최고거든요, 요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마당도 지금 복구하고 있고요.
이야, 예, 거기다가 이제 corsair가 눈에 보이지 않는 또 활약을 좀 또 해줘가지고, 예, 마재윤 선수의 mutalisk 의도를 또 알아차렸습니다.
네.
예, 물론 그 저글링과 히드라가 워낙에 소수라는 것을 보면서 윤용태 선수가 어느 정도는 아하, tech tree 올려서 딴 것도 준비하는구나라고 예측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여튼 눈으로 확인한 것과는 조금 차이가 나니까요.
네. 아, 근데 마재윤이 한 템포 쉬고 지금 히드라만 잔뜩 보고 상대편 쪽으로 갑니다. 수비대형 잘 갖춰둬야 됩니다. 윤용태. Zealot은 약간 위쪽에 배치.
예, 아직도, 예, 그 싸움 이후에 zealot이 남았다는 건, 예.
아, 네, 괜히 이렇게 이러면 안 되죠?
예, 아까 이 zealot들은 또 좀 싸우다가 많이 다친 zealot들이거든요.
네. 괜히 zealot 다 두세 개 잃었고요.
예, zealot이 조금 더, 예, 보강이 되지 않으면 이거 뚫릴 수도 있어요. 저글링들만 쫙쫙 보강해갖고 확 밀면은 photon cannon 저 몇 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네. 아, 저 유닛들이 지금 캐논 등지고 싸서 더 좋았어요. 아무튼 죽은 건 죽은 거고. 아, 다템도 보여요. 아, 우연히 overlord 지나가다 보였고요.
예, 그래도 overlord가 지금 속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dark templar가 큰 활약을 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네요.
네.
예.
자, 이제 병력들을 앞마당 쪽에 집결시켜놓고 있거든요. 한번 들어갑니까?
야. 예, 아직 그 templar archive가 개발이 안 된 상황에서 지금 mutalisk를 마땅히 상대할 수 있는 유닛이 없는 윤용태 선수가, 예, high templar 두 개를 그냥 아콘으로 바로 합체를 해버렸는데, 이거는 너무도 전력 손실입니다.
네.
윤용태 선수 정말 아까운 templar들이거든요, 지금.
아, 그리고 혹시 또 나올지 몰라 다템 대비까지 됐습니다.
예.
마재윤.
예, 마재윤 선수 히드라도 많기 때문에 이 high templar들이 최소한 두 방의 psionic storm을 쏠 수 있게 되기 전까지,
네. 자, high templar 쏠 수 있습니까? High templar 쏠 수 있어. 충분히 수비는 가능해요.
예, 막 나온 templar예요. 막 나온 templar 지금.
아, 저 히드라가 딱 밥인데 psionic storm을 쓸 수 없습니다. 이러면 방어는 그렇게 깨지나요? 시간 조금만 벌면 psionic storm 쏠 수 있거든요.
야, 예, 몇 기 되지도 않은 mutalisk 휙 날아다니는 것 때문에, 예, 할 수 없이 예, high templar 두 기를 아콘으로 합체를 시켰더니, 예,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아, 히드라 많이 살았어요.
좀, 예.
아, high templar 그냥 다 죽은 거고 앞마당 사실상. 아, 한 템포 늦게 개발됐어요.
예, 이제 개발됐어요.
다 죽은 다음에.
예, 아까 그 templar들 그냥 아콘으로 합체하고 놔뒀더라면 이런 결과가 나왔겠습니까?
네.
예.
물론 마재윤의 뮤탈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스러우니까 아까 만들 수밖에 없었겠습니다만, 아, 계속 마재윤의 태극마크를 달아줄 히드라들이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예, 여러 가지 면에서 윤용태 선수가 경기도 꼬이는 느낌이긴 합니다만, 예, 사실은, 예, 이 역량이라는 거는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언제나 상대적인 겁니다. 예, 마재윤 선수가 그만큼 능수능란하고, 예, 여유 있게 프로토스를,
대놓고 상대편의 게이트에서 lurker 변화, 아, 윤용태 체제!
예, 이제는 GG! 예, 정말 강하네요, 마재윤.
네.
아, 윤용태 하필이면 3, 4위 전에 마재윤을 만날 게 뭡니까?
예, 그러나 윤용태 선수가 초반에 손해를 보면서 출발했던 것을 감안을 한다면 윤용태 선수는 굉장히 선전을 한 거였습니다.
네.
마재윤 선수의 특히나 그것도 발업 저글링, 나중에 그 발업까지 했는데 저글링들 본진에 난입한 그 순간 너무도 크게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네. 아, 이렇게 3, 4위전 뭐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죠. 한 명은 떨어지니까요. 한 명은 이번 2007년 WCG Grand Final 출전할 수 없으니까요. 아, 누가 떨어지나 했습니다만은, 아, 결국, 마재윤 선수의 뭐 프로토스에 대한 그런 뭐 우월한 어떤 경기 운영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강력하고 압도적인 모습, 예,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네. 자, 마재윤 어제 경기에선 진영수에게 아깝게 패하면서 3, 4위전으로 내려왔습니다만은, 아, 본인의 이번 대회 목표였던 태극 마크를 다는 데는 문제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3위여도 상관없습니다. 10월 3일에 시작되는 미국 시애틀 WC 2007 Grand Final에서 메달만 따오면 되는 거예요.